사랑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이 한 시간이 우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 한국교회의 희망이 되고 여러분에게 은혜와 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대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가장 큰 문제는 뭘까? 저는 절망이라고 생각합니다. 키엘케고르가 절망이 죽음에 이르는 병이다 얘기한 거 우리 다 잘 알잖아요. 근데 그분이 그런 얘기 했다고 해서 절망이 문제가 아니라 사실 우리가 절망하면 남 탓부터 하잖아요. 자기 안 돌아봐요. 그리고 하나님 원망해요. 그리고 절망하는 자는 아무것도 안 해요. 그래서 절망은 결국 망하는 길로 인도하게 된다, 이런 생각이에요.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이 시대에 주어진 숙제가 뭐냐? 절망을 넘어서서 다시 뛰는 것이다. 우리 한번 같이 해요. 다시 뛰자. 다시 뛰자. 다시 뛰자. 그래서 이번 4인 4색 제가 주제를 restart, 다시 시작합시다, 다시 뛰자, 이런 제목을 가지고 4주 동안 여러분과 함께 만날 건데, 이 어려운 시대, 이 절망의 시대, 봄이 온 것처럼 우리 인생에도 새로운 시대가 열릴 것 믿고 다시 한번 뜁시다. 제가 다시 그럼 여러분 뛰자 해야 돼요. 다시 뛰자. 다시 뛰자. 할렐루야. 자, 이 다시 뛰는데 우리에게는 용기가 필요하고 이 다시 뛰기 위한 우리의 실천력이 필요해요. 역사를 보면 문제 없는 자가 역사를 만든 게 아니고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시 뛴 사람들, 그 사람들이 역사의 주인공이 됐어요. 저는 감리교 목사인데 우리 웨슬리 목사님이 그런 얘기했어요. 다시 뛰는 자가 역사의 주인공이 된다. 절대로 문제 없는 자가 역사의 주인공 되지 않아요. 어렵고 힘들지만 믿음 가지고 다시 뛰는 자가 새로운 역사의 지평을 열고 역사의 주인공이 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우리가 그렇게 닮고 싶어하는 사람들 봐봐요. 문제 없는 사람이 있나요? 다 문제 있고 다 넘어졌어요. 우리는 아브라함 그러면 대단하다 그러지만 세상에 자기 죽일까 봐 자기 와이프를 누나라고 두 번이나 속인 사람, 여러분 같으면 그런 남자하고 살겠어요?
다 지금 미소를 짓잖아요. 에? 이걸 썩은 미소, 썩소라 그러잖아요. 이게 아니잖아요. 근데 그가 다시 일어나고 다시 뛰고 다시 시작하다 결국 믿음의 조상이 되어서 믿음의 전당에 들어가고 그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이루어지잖아요. 오늘 우리의 과제는 절망을 넘어서 다시 뛰는 거예요. 다시 합시다. 다시. 다시. 할렐루야. 제가 오늘부터 룻기를 가지고 이 restart, 다시 뛰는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그러는데, 이 룻기는 restart를 가장 잘 보여주는 책 같아요. 원래 우리가 구약 성경 하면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있잖아요. 이 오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이야기, 제사장 나라로 쓰시려고. 그리고 제사장 나라의 법도, 규례, 뭐 언약 체결 이런 걸 쫙 주셨어요. 근데 이 제사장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가나안 정복을 이룬 얘기가 여호수아잖아요. 그죠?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정복하고 제사장 나라를 실현하려고 했는데 실패한 이야기가 사사기예요. 사사기. 실패했잖아요. 여호와 하나님 잘 믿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제사장 나라 이루어야 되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next generation, 다음 세대가 아니라 other generation, 다른 세대가 됐어요. 그 실패한 이야기가 사사기인데 사사기 다음 나오는 얘기가 룻기잖아요. 룻기 얘기는 너무 시작부터가 흉흉해요. 망했어요. 그래서 베들레헴에서 모압으로 가요. 가서 시아버지도 죽고 아들 둘이 죽어요. 그러니까 이게 과부만 셋이 남는 죽는 이야기, 망한 이야기로 시작해요. 그런데 이 나오미라는 여인과 룻이라는 여인이 하나님 나라의 기준, 제사장 나라의 기준에 맞는 작은 모습을 보였단 말이에요. 그들을 통해서 자, 죽는 얘기가 끝에는 뭐예요? 아기가 탄생한 이야기로. 아이고, 이제 남자들이 다 죽었으니 망했잖아. 장송곡을 불렀던 가정이 나중에는 찬송가로 바뀌는, 여러분에게 이런 일이 있기 바래요. 어? 장송곡이 찬송가로 바뀌고 죽는 가정이 사는 가정, 태어나는 가정. 너무 멋지지 않아요? 이게 룻기예요. 근데 우리가 룻기를 보면 희망을 갖는 이유는 룻기에 나오는 주인공들이 대단하지 않다는 거야. 그죠? 무슨 뭐 제사장의 가문도 아니고 바리새인도 아니고 박사님도 아니고 목회자도 아니야.
정말 남편 잃은, 시아버지 잃고 아들 잃은 두 여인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갈 때 이 restart의 역사를 통해서 위대한 구속의 역사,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이어갔다. 그래서 이 restart 잘해서 성공한 사례 이야기, 제사장 나라를 이루어간 이야기, 이게 룻기예요. 굉장히 중요하죠. 다시 뛰기 위한 첫 발자국, 그게 뭘까? 뭐든지 첫 발자국이 중요하잖아요. 첫 발자국을 내딛지 않고는 안 돼요. 첫 발자국, 이 restart의 첫 발자국이 룻기 1장에 나와요. 그게 뭘까? 오늘 그것 좀 함께 나누려고 그러는데요. restart의 첫 발자국은 내게도 희망의 씨앗이 있음을 알고 희망의 씨앗을 찾아 붙잡는 것이다. 이거예요. 우리 한번 같이 해요. 희망의 씨앗을 찾자, 붙잡자. 그게 희망의 씨앗이, 희망의 씨앗. 인생은 누구나 다 절망의 씨앗을 가지고도 있고 희망의 씨앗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안 되는 사람은 늘 절망의 씨앗을 붙잡는 사람들, 되는 사람은 희망의 씨앗을 발견하고 그것을 붙잡고 그것을 추구하는 사람. 자, 오늘 나오미 가정 어때요? 나오미라는 사람의 이름이 나의 기쁨이거든요. 유대인들을 셈족이라 그러죠. 이 셈이란 말이 히브리어로는 이름이라는 뜻이에요. 이름을 통해서 다 표현하는 거예요. 원래 나오미는 나의 기쁨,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싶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지금 아니잖아요. 남편 죽고 두 아들도 죽고, 이게 완전히 절망의 그림자가 이만큼 그 앞에 왔어요. 그러나 그에게 희망의 씨앗이 있었으니 룻이라는 둘째 며느리였어요. 한번 같이 해요. 룻. 이 룻이라는 이름 뜻은 동반자, 친구라는 뜻이에요. 만약 자기 집에 이렇게 절망의 그림자가 컸을 때 그거 붙잡고 뭐 많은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술 마시고 마약하고 신세 타령했다면 이 나오미의 가정은 오늘 여기 나오지 못했어요. 죽을 자는 죽고 떠날 자는 떠났지만 그에게 남아있는 룻이라는 둘째 며느리가 희망의 씨앗인 줄 알고 그 룻과 함께 새로운 삶을 도전했다. restart죠. 그랬더니 이 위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이에요. 오늘 여기서 우리가 굉장한 아주 중요한 힌트 하나 얻어야 돼요. 우리 한번 같이 해요. 나에게도 희망의 씨앗은 있다.
희망의 씨앗은 있다.
이거부터 믿어야 돼요. 아, 믿으시라고요. 이거. 어떤 사람도 절망의 씨앗만 있는 사람은 없어요.
희망의 씨앗이 반드시 있다. 이걸 믿으세요. 그리고 그게 무엇일까 찾으세요. 찾았으면 붙잡으세요. 제가 목회 지금 34년째거든요. 저는 목회 굉장히 다양하게 했어요. 첫 시골에 사랑방교회 4명 모이는 교회도 갔었고, 군목도 했고, 부목사도 한 9년 7개월 했고, 내가 원로 부목사예요. 하도 부목사 오래 해서. 이런 얘기 먼저 웃고 그래야 돼요, 이거. 그러니까 참 34년을 많은 교회를 이렇게 거치면서 처음에 가면 굉장히 절망스러워요. 야, 이게 될까? 그런데 저는 이 원리를 항상 적용해요. 이 교회도 희망의 씨앗이 있다. 원래 제 꿈은 리더 메이커예요. 리더를 만드는 사람. 제가 34살 때 유학 갔다 와서 비자가 거절되고 난 다음에 굉장히 절망했죠. 난 아버지도 일찍 돌아가시고 돈도 없고, 그래서 너무너무 절망스러웠어요, 그때. 근데 그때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중에, 그게 제가 34살 때 하나님이 제게 찾아오셔서 주신 비전이 뭐였냐면, 야, 왜 네가 바울 될라 그러냐? 바울 같은 사람 길러내는 바나바가 되면 되지 않겠냐? 사도행전 11장 이야기잖아요. 깜짝 놀랐어요, 그 새벽에. 그래서 제가 사도행전 11장을 열고 보니까, 야, 바울도 위대하지만 바울 같은 사람 길러낸 바나바야말로 정말 대단한 사람이구나. 그래서 그날 나를 향한 하나님의 기대 비전이 지도자를 만드는 거구나. 그걸 제가 깨닫게 되고, 그날부터 한 3개월 기도하면서 하나님, 제가 교수 되는 거 포기하고 열심히 목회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도자 키워나겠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그 비전을 꿈, 드림으로 풀어낸 게 나로 인하여 1만 가정이 구원받게 하시고, 그 중에 1000명의 지도자가 나와서 이 나라 구석구석을 이끌어가게 하시고, 그 중에 100명의 글로벌 리더가 나오게 하시고, 그 중에 10명의 영적 거장이 나와서 세계의 영계를 바꾸게 하시고, 그 중에 1명의 노벨 평화상 받게 해주세요. 그래서 제 비전은 리더 메이커이고, 제 꿈은 그 비전을 푼 11,110일이거든요. 제가 이제 부목사 9년 7개월 끝나고 박사과정 끝나고 신학대학 교수도 하면서 저는 하나님, 저는 대전에 청년 10,000명 모이는 그런 목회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아니 이게 웬일이에요. 저 충남 청양으로 저를 보내셨는데 그 교회는 100년 된 교회. 갔더니 흰머리 소년 소녀들이 꽉 앉아 계시는.
저는 지금 리더 메이커니까 젊은이들을 내가 섬겨야지 그 생각을 했는데, 아, 이게 웬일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그 교회 가서 굉장히 하나님한테 따지고 막 아주 데모하는 기도를 새벽마다 했어요. 그랬더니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저를 나무라시더라고요. 야, 이놈아, 청양에 있는 3만 7천 명도 내 백성이다. 네가 여기 있는 사람들을 살려내지 못하고 무슨 1만 가정을 구원하고 지도자 만든다고 그러느냐. 그리고 아주 그 새벽에 얼마나 혼쭐이 났는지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 알겠어요. 이 청양에 1,000명 모이는 교회를 만들겠어요. 그때 150명이 모였거든요, 가서. 그러면 이제 뭐 하면 돼요? 하나님이 저를 여기 보내셨다는 걸 그 새벽에 야단 맞으면서 깨달았잖아요. 가끔 야단도 맞아야 돼요. 그래 정신이 나요. 응? 그렇다면 하나님, 여기도 희망의 씨앗이 있지요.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으니까. 하나님이 내 인생의 경영자라면 내가 승리하고 싶은 것보다 하나님이 내가 승리하기를 더 원하실 거 아니에요. 이게. 그래서 찾기 시작했는데 세상에 그 교회도 4명의 청소년들이 있더라고요. 엄청나게 많죠? 4명, 4명, 4명. 근데 그 4명을 제가 이 희망의 씨앗을 봤어요. 근데 그 아이들을 키우려면 저 혼자는 안 되잖아요. 그래 그 교회 그때 한 20분 정도를 모아서 12주 제자 양육했어요. 그 12주 제자 양육 받은 분 중에 교사 부부가 있었거든요. 양육 끝나고 난 다음에 교사 부부를 불렀어요. 내가 얘기했어요. 돈 벌어먹다 돌아가시라고. 그랬더니 이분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목사님 왜 그러세요? 아니 뭘 왜 그러냐고. 돈 벌다가 잘 뭐 돈 벌어서 먹고 살다 돌아가시면 되지. 그랬더니 하실 말씀 있으면 하시라고. 그래서 제가 거기서 엄하게 얘기했어요. 당신들이 학교 선생님이라면 학원 선교사가 돼야 되지 않아? 청양에 있는 청소년들이 불쌍하지 않아? 그리고 저도 막 울먹이면서 얘기했고 그 부부도 무릎 꿇고 목사님 시키는 대로 하겠어요. 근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그 두 부부가 앞장서서 이 청소년들을 섬기기 시작하니까요. 좀 놀랄 준비해요. 얼마나 이분들이 열심히 했는지 매일마다 저녁 9시부터 12시까지 공부시켰어요. 교회에서. 청양에는 그때 학원이 없을 때. 그리고 뭐 실어 날르고 매일 놀랄 준비하라 그랬죠. 4명이 1년 만에 120명이 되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 아이들 중에 제가 청양교회 40개월 있다 서울로 왔는데 7명의 신학생이 나왔어요. 서울대 의대 대학원 다니는 친구도 있고 육사도 2명이나 들어갔고 이런 일이 일어나요. 그래서 그 교회가 그 아이들을 씨앗으로 삼아, 한번 생각해 보세요. 4명이 120명 되니까 그 아주 다 젊은이들은 떠나고 어른들만 남아있는 그 도시에 그 교회가 얼마나 활기가 찼겠어. 그러면서 그 교회가 제가 40개월 만에 작년 450, 500명 모이는 교회학교 200, 300명 모이는 기적과 같은 부흥의 드라마가 펼쳐진 거예요. 저는 믿어요. 우리에게 반드시 희망의 씨앗이 있다. 이거 믿고 그 희망의 씨앗을 찾으라. 그리고 붙잡으라. 그 붙잡고 나가면 하나님이 그거 가지고 일하신다. 제가 오늘 성경 한 군데 소개해 드릴게요. 에베소서 3장 16절이에요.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우리를 풍성케 하시고 우리를 강건케 하시는 그 하나님이 희망의 씨앗 중에 씨앗이에요. 우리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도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죄인인지도 몰랐을 때 우리 용서받을 길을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 한번 따라해요. 하나님이 내 인생에 희망의 씨앗 중에 씨앗입니다. 아멘. 그것이. 예, 하나님을 희망의 씨앗으로 삼으세요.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내게 있는 구체적인 희망의 씨앗 한번 찾아보세요. 있어요. 그거 붙잡으세요. 그리고 나아가면 그 희망의 씨앗이 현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희망의 씨앗을 찾았다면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이 뭘까요? 이 희망의 씨앗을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발아시켜야 돼. 씨앗은 발아시켜야 되잖아요. 씨앗이 씨앗으로 있으면 열매가 안 되잖아요. 발아시켜야 잎사귀가 나고 줄기부터 나야 되네. 줄기가 나고 잎사귀가 나고 꽃이 펴야 열매가 되잖아요. 그런데 이 희망의 씨앗을 발아시키는 토양이 뭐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다. 같이 해요. 믿음. 믿음. 오늘 6절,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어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담을 듣고, 지금 모압에 있는 나오미와 룻이 베들레헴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그들을 긍휼히 여기사 다시 곡식을 주셨다, 풍년이 들었다, 이 얘기를 들은 거예요. 하나님 이야기를 들은 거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그 희망의 씨앗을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사 다시 회복시켰다는 얘기, 그 희망의 씨앗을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게 딱 거기다가 딱 전맥시키니까 결국 그들이 돌아가서 베들레헴에 가서 새 역사를 이루게 되잖아요. 같이 합시다. 믿음 안에서 발화시키자. 뭐 안에서? 자, 그러면 어떤 믿음이냐가 또 중요할 것 아닙니까? 저는 오늘 두 가지 얘기하고 싶어요. 우리가 예수 믿는 우리들, 하나님을 믿는다는 우리들에게 빼놓을 수 없는 믿음 두 가지. 하나는 주권적 믿음. 같이 합시다. 주권적 믿음.
주권적 믿음.
뭐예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경영자이시다.
아멘.
아멘이 작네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권자이시다.
아멘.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다.
아멘.
이 주권적 믿음에다가 희망의 씨앗을 발화시키면 하나님이 싹나 자라게 하시고, 여러분이 이 희망의 씨앗을 넣는데도 좀 더디게 발화될 수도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면 반드시 그 희망의 씨앗은 발화되어서 싹나고 열매된다. 이런 인내할 수 있는 믿음이 생기죠. 다시 합시다. 주권적 믿음.
주권적 믿음.
이게 없으니까 자꾸 흔들려. 또 하나 임마누엘의 믿음이에요. 무슨 믿음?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아멘.
아멘 작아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아멘.
이 믿음, 이 믿음. 여러분, 이건 놀라운 역사적인 일이잖아요. 전능하신 하나님, 뭐든지 하실 수 있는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 다 아시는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니까.
아멘.
마지막 하나 더 있어요. 희망의 씨앗을 찾았다면 믿음 안에 발화시켰어요. 근데 마지막 하나가 더 있는데요. 이 리스타트의 첫 발자국을 위해서는 동행자가 필요해요. 같이 합시다. 동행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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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은 함께하는 존재잖아요. 농사도 혼자 지면 못 져요. 같이 짓는 사람이 필요하고, 그래서 남자와 여자 부부를 만들어 주신 거고, 그래서 교회 공동체를 만들어 주셨잖아요. 지금 나오미도 아마 혼자였으면 베들레헴에 못 갔을지 몰라요. 룻은 나오미라는 시어머니가 없었으면 못 갔을 거예요. 그런데 나오미와 룻이 함께한 거예요. 나오미에게는 룻이 있었단 말이에요. 나는 여러분에게 만남의 복이 있기 바랍니다.
아멘.
룻과 같은 사람 만나는 복이 있기 바래요.
아멘.
여러분, 룻은 어떤 사람이래요? 참 이 룻은 보면 가슴이 따뜻한 사람. 시어머니 나오미를 불쌍히 여길 줄 아는 가슴이 따뜻한 사람. 그러니까 요즘 너무 머리 좋은 사람 찾지 말고요, 가슴 따뜻한 사람 찾으세요. 가슴이 따뜻하려면 한쪽에는 사랑이 들어있고 한쪽에는 감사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게 사랑의 연료, 이 감사의 연료가 타니까 가슴이 따뜻해지는 거죠.
가슴이 따뜻한 사람 됩시다. 그리고 그런 사람 만납시다. 또 이 룻은요, 오직 한 마음의 사람이에요. 그냥 내가 나오미 당신이 내 어머니라면 끝까지 당신이 내 어머니라. 그게 자꾸 두 마음 품고, 요즘 사람들이 약삭 빠르잖아. 그래갖고 막 조금 이득되면 요쪽으로 갔다. 그런 사람 만나면 안 돼. 우리는 충성스러운 사람 만나야 됩니다. 또 그렇게 돼야 그런 사람 만나잖아. 충성스러운 사람 되고 충성스러운 사람 만나자. 이거. 또 룻은 요게 기가 막힌데요. 하나님 안에서 관계를 발전시켜가는 사람. 이거 한번 같이 해요. 하나님 안에서 관계를 발전시켜가는 사람. 오늘 16절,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래. 아, 이 룻은 이방 여인이라니까. 유대인이 아니에요. 근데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합니다. 제가 어머니를 떠난다면 하나님 내게 벌을 내리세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 안에서 관계를 발전시키는 사람. 할렐루야. 아, 너무 멋지잖아요. 하나님 안에서 관계를 발전시키니까 결국 그는 축복된 길에서 실제적으로 액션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희망의 씨앗을 발견했다면 주권적 믿음, 임마누엘 믿음 안에서 발화시키고, 그리고 동행자, 하나님이 허락하신 동행자들과 함께 힘차게 첫 발을 내딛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리스타트의 길, 다시 뛰는 길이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02-6333-1003번, ARS 060-808-1004번으로 전화주세요.